네, 그래서 내되고 있는 오늘은 일단은 네, 와일드 타이거, 네, 와일드 제기온, 그리고 와일드 치타, 네, 마지막으로 네, 이렇게 해놔야겠죠? 원상복귀로 네, 이렇게 와일드 울프까지 네, 들어갔어요. 네, 와일드 울프 들어온 이유는 오늘이 네, 파워레인저 와일드스피릿 이제 네, 마지막 합체예요. 네, 그래서 오늘 와일드 울프까지 합치면은 네, 와일드 비스트 합체 영상은 네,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오늘 끝이기 때문에 다음에는 다른 파워레인저 네, 이제 합체 영상을 네, 따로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여기 잘 걸리고요. 네, 이런 뭐 도색도 네, 잘 되어 있죠. 대처럼 발바닥도 네, 잘 되어 있고, 이런 거 있고, 이런 꼬리까지. 네, 보시면은 여기는 네, 없지만 도색이나 뭐 이런 거 이천칠 년에 만들어졌고, 이것도 Made in China 라고 되어 있네요. 반다이라고 적혀있고요. 여기 네, 공구구구 공구에 구백팔십이라고 네, 팔십이라고 네, 적혀있어요. 네, 반에 칠개 반에 참 보이죠? 그리고 마지막 여기 나사 부분까지 이게 있고요. 돌리면은 네, 이런 것까지 네, 있고요. 이것도 다 빠져요. 자, 그러면 일단은 네, 와일드 비스트부터 합체해 보도록 할게요. 합체 전에 네, 여기 꼬리를 빼고요. 그러면 합체는 네, 와일드 타이거는 이렇게 합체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고 꼬리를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빼주면 네, 이렇게 빼, 빠져있어요. 와일드 제기어는 이쪽이에요. 자, 이렇게 꼬여주고, 그리고 마지막 와일드 치타가 남았죠? 여기 네, 발판 이렇게 세워주고요. 자, 꼬리도 네, 이렇게 빼주고요.
네, 마지막 와일드 치타는 여기가 와일드 지역이면은 여기가 와일드 치타죠. 네, 됐어요. 이렇게 얼굴 해주고 마지막 요거 빼준 거 있죠? 이렇게 올려주면 네, 로보 얼굴이 나왔죠. 이렇게 해서 와일드 비스트가 완성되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네, 와일드 울프가 이제 합체한 차이점 이렇게 올려주고요. 다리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요. 다리도 접어서 네, 이렇게 또 접어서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요. 얼굴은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 불판 있죠? 이렇게 벌려주고요. 그리고 울프랑 합치려면은 여기서 네, 치타가 다리가 분리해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네, 빠지면 돼요. 그래서 와일드 울프가 네, 이렇게 완성시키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동을 네, 여기 허리가 잘 돌아가고 네, 여기 다리도 네, 아, 맞다. 이렇게 이렇게 하죠. 다리도 허리랑 다리도 이렇게 잘 돌아가요. 네, 그리고 네, 빼는 게 네, 좀 힘들게 하네요. 이렇게 빼서 이빨 벌리고 이빨 사이에 이거 보이죠? 이게 아마 요건 것 같아요. 이렇게 물고 이렇게 물어도 네, 합체는 할 수 있어요. 아, 됐다. 네, 오래돼가지고 네, 좀 뽑는 게 이제 힘들게 하네요. 이렇게 해서 네, 합체가 다 되고요. 이렇게 빼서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네, 되고요. 이빨은 이제 입은 덤어주고요. 자, 일단 그러면은 네, 마지막으로 카메라 돌려서 네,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 카메라 돌렸어요. 네, 제 손 보이죠? 그리고 여기 다리도 네, 좀 보이죠? 일단 네, 거치대는 네, 좀 치우도록 할게요. 거치대 치우고 이렇게 네, 전면에서 봤을 때는 네, 요렇게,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네, 이렇게 나오고요. 자, 뒤에는 네, 저 허리가 잘 돌아가서 네, 조심해야 돼요. 너무 잘 돌아가기 때문에. 자, 이제, 어, 이제 뒷모습 나오네요. 여기 설려면은 이렇게 네, 받침대가 네, 받침대 한 것보다는 발판이 아니겠죠? 네, 발판도 네, 이런 식으로 좀 맞추도록 할게요. 자, 서기 위해서 이렇게 해도 네, 나쁘지 않는 합체가 네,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일단 거치대 좀 해놓고 할게요. 왜냐면 네, 밴드가 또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빼주고요. 아까도 말했듯이 여기 이 이빨, 이빨 모양의 네, 보이시죠? 여기 네, 이런데 이런 데를 공략해야 돼요. 이런 데를 약간 공략하다 보면은 네, 될 거예요. 아, 됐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꾸밀 수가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꾸며서 합체를 네, 좀 합체하는 게 좀 힘들게 하네요. 아, 됐다. 자, 이렇게 합체했고요. 네, 거기 때는 이제 좀 치웠고, 자, 이렇게 써서 네, 여기 앞모습이고 뒷모습은 네, 이렇고요. 네, 이렇게 하면 잘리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되되면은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마지막 뒷모습.
네, 어, 위에 모습 안 보여드렸죠? 위의 모습은 네, 여기 위의 모습이에요. 여기 이제 준비 모습이고요. 네, 졸릴까봐 좀 조심조심하고 있어요. 네, 휴대, 네, 휴대폰이 떨린 거네. <laughs> 제 손이 좀, 네, 좀 떨고 있어서, 네, 좀 그래요. 저 밑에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밑에 모습 보여드리려면은 눕혀서, 네, 보여드린 게 맞겠죠. 여기 밑에 모습이에요. 이제 카메라 돌려서 다시 밑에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빼고, 또, 네, 이거, 이렇게도 꼽을 수가 있었어요. 네, 이렇게. 이제 그러면은 거치대를 눌러서 이제 카메라를 돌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카메라 돌렸고요. 자, 마지막 밑에 모습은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를 빼고 돌리고 이렇게 해도 밑에는 네, 이렇게가 네, 돼요. 네, 뺐다 해도 이 상태에서 네, 이렇게 풀어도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네, 와일드 비스트, 네, 와일드 울프 합체를 네, 마지막으로 해봤어요. 저쪽에서 놓고 네, 이거 영상은 그냥 네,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받아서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